1분 30초 만에 보는 짬타수아의 행방불명 10,000원. 오, 고마워요. 이건 봐야겠다. 짠! 안녕하세요. 고! 독한 미식가 9월 신메뉴 한번 맛보겠습니다.
엄마! 빠빠!
역시 일반식은 답이 없어요. 디룩디룩하게 살이 쪄버렸지 뭐예요. 멍꿀멍꿀하고 울어보지 못해? 이 개돼지들 같으니라고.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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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에이?
너 내 동료가 되라.
私は言ってんだでしょ。ダメだって。
너 내 동료가 되라.
아니, 유바나 왜 이렇게 섹시해?
감히 너 난 정말 지금 삼각김밥 먹어도 되고 그렇게 하니까 그냥 하루에 나를 위해서 같이 이야기도 좀 하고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
아니 씨, 아니 미쳤냐고.
종로 5가, 종로 5가역입니다. 내리실 곳은 왼쪽입니다. 팔이 이게 뭐야, 이렇게 야위어서야.
아이씨.
더 먹으렴. 얼른 잘생긴 모습으로 바뀌어달란 말이야. 너의 그 진심, 너의 그 진심이 날 움직였어. 이 맑고 해맑은 웃음, 소년틱한 이 모습.
명값이 설명 이담.
나 이거 솔직히 모르겠어. 이션이 끝가라네.
부모 버리기. 아니 씨. 아니, 개웃기네 진짜. 아니 모르면서 부모 버리기. 아니 미쳤네 이거 진짜. 아, 이거 너무 잘 만드셨어요. 누나 아까 그 센과 치히로 한 번 더 봐요. 그럴까요?
짠! 안녕하세요. 고! 독한 미식가 9월 신메뉴 한번 맛보겠습니다.
엄마! 빠빠!
역시 일반식은 답이 없어요. 디룩디룩하게 살이 쪄버렸지 뭐예요. 멍꿀멍꿀하고 울어보지 못해? 이 개돼지들 같으니라고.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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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에이? 너 내 동료가 되라.
私は言ってんだでしょ。
너무 섹시해.
ダメだって。
너 내 동료가 되라. 어디서 감히 너 내 동료가 되라.
난 정말 지금 삼각김밥 먹어도 되고 그렇게 하니까 그냥 하루에 나를 위해서 같이 이야기도 좀 하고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
종로 5가, 종로 5가역입니다. 내리실 곳은 왼쪽입니다. 팔이 이게 뭐야, 이렇게 야위어서야. 더 먹으렴. 얼른 잘생긴 모습으로 바뀌어좀 달란 말이야. 너의 그 진심, 너의 그 진심이 날 움직였어. 이 맑고 해맑은 웃음, 소년틱한 이 모습.
명가는 설명 있답니다.
나 이거 솔직히 모르겠어.
이션이 끝가라네.
아니 저게 진짜.
세계에서 두바데랑 베요네타 제일 재밌게 하는 사람이네.
아니 저거 미친 것 같아.
후다다닥 방송 보러 왔다.